네, 지금 동전 던지기 우리 하늘길 왕산교회 사, 오, 육 학년 어린이들이 와서 토요일날 이렇게 놀이마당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두 번 성공해야 돼, 두 번. 두 번 성공. 동전 던지기, 꽝, 떡볶이. 아니, 잡아주면 안 돼. <laughs> 시간 많으니까. 야, 야. <laughs> 야, 순서대로, 순서대로.
목사님 동전 좀 더 주세요. 여기 두 개. 야, 동전권이야?
어, 떡볶이 오케이.
너 지금 첫 번째야?
어. 두 번 성공하면 돼. 두 번 하면 쿠폰 줘. 다시, 다시.
야, 살살 해야지.
야, 한 번에 두 개? <laughs> 너 티켓 받아, 티켓 받아. 받았어? 네, 재밌는 동전 던지기였습니다.